자, 박수! 저희가 박수를 치는 이유가 있잖아요.
네.
네요.
우리 뭐 바뀐 거 없습니까?
짜자자자잔.
야.
저희가 달라진 유니폼이 생겼어요.
네.
네.
근데 솔직히 좀 그렇지 않나요?
왜요?
네, 조금 더 저는 이 제작진분들이 아무래도 좀 더 이렇게 좀 화려하고 좀 이름만 들어도 아는 그런 옷 같은 거를 이렇게 해줄 줄 알았는데 예.
만족스럽지 않아요? 네. 아, 그러면 우리가 5연승, 6연승을 해서 또 뭔가를 요구하도록 하죠.
그렇죠.
솔직히 말하면 오늘 제가 아침 나오자마자 좀 깜짝 놀랐어요.
네.
누나는 어디 뭐 결혼식 가는 줄 알았어요.
네. 뭐 저는 항상 뭘 해도 이쁘니까.
<laughs> 아니, 그러니까 이게 너무 멋있게 하고 와가지고 여기 또 보세요.
네.
경신이 형도 아침에 이렇게
왜요?
아이돌인 줄.
진짜 그렇게 아침잠이 많은 사람이 아침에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샵을 갔다 왔어요.
네. 그렇죠.
아니 원래 갔다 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야, 이거 거보세요. 그리고 여기 봐요. 여기는 샵 갔다 왔어요?
저는 안 갔어요. 세수만 하고 왔어요.
세수만 하고 왔어도 대충 아니,
아니 갔다 왔다며.
네?
갔다 왔다며 아침에.
저번 주에 방송을 보니까 갔다 와야겠더라고. <laughs> 다녀왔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도 그래 일단 뭐 화장을 진하게 안 해도 그러니까요.
왜 안 갔다 왔어?
뭐냐면 저는 오면은 이렇게 막 헤어 이렇게 막 해주고, 예, 메이크업 아티스트 와가지고 이렇게 얼굴 이렇게 발라주고.
아, 대동해달라? 아니, 그럼 이렇게 하면 공유돼?
아니 그게 아니더라도, 아니 그게 아니다.
<laughs> 이렇게 하면 원빈 돼? 중요한 건 우리가 짚고 넘어야 될 게 있어요.
뭡니까?
룰이 바뀌었습니다.
그렇죠.
룰이 어떻게 바뀌었습니까?
네, 룰이 바뀌었습니다.
마스터즈를.
네.
마스터즈를
예, 스트라이크 치면 20점.
20점.
스페어 만약에 뭐 9개 스페어 처리를 하면은 19점,
19점,
네.
8개 스페어 처리하면 18점.
18점.
이런 식으로 해갖고 점수로 해갖고 저희가 저희만의 룰을 만들어서 6승을 먼저 하는 팀이 이기는 걸로.
네.
질문.
왜냐면 이게 시청자분들이 좀
네.
그렇죠.
아쉽다.
예.
그쵸?
스트라이크만 보는 게 너무 아쉽다.
그쵸?
커버하는 모습도 보고 싶다 하는 의견을 반영을 해서
카바 같은 게 나오면 용석이 형이 이제 실력이 들통 나거든.
그렇죠. 그래서 조금 더 이렇게 오래 치는 모습을 저희가 보여주기 위해서 룰을 조금 더 변경해 보았습니다.
그렇지. 예. 오늘의 상대팀
네, 어떤 팀입니까?
네.
덤리스 팀입니다.
덤리스.
덤리스가 뭐지?
예.
덤리스가 뭔지 알아요?
네.
뭡니까?
덤이 없어요.
덤이 뭐죠?
덤이 없어.
<laughs> 덤이 뭐죠?
<laughs> 덤이 뭐죠?
자, 일단은 한번 모셔보고 저희가 설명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여기 권지훈 프로입니다.
네.
아.
예, 20기 KPBA 권지훈 프로입니다. 현재 프로 유일하게 덤리스로 프로테스트를 통과했고요. 지금 투어를 뛰는 사람 중에는 제가 유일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덤리스가 뭔가요?
덤리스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덤이 없어요. 덤이 엄지잖아요.
그쵸?
저희는 볼링을 칠 때 엄지를 안 끼고 쳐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조정훈이고요. 저는 구력 한 2년 정도 되고 박경신 프로님 아래서 지금 일하고 있습니다.
잠깐! 잠깐!
잠깐.
2년 아니에요?
예?
2년 아니에요. 저희 볼링장에서 일한 게 2년이고요. 그 전에 계속 볼링을 쳤거든요.
그쵸.
아, 이렇게 구력 속이고 이런 거 아주 안 좋아요.
구력깎기.
아, 네.
저희 직원인데 지금 저를 자꾸 디스하려고 왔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허창민이고요. 덤리스 구력은 한 10년 정도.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나.
와.
근데 저번이랑 달랐던 것 중에 하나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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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신 분들이 이 볼링장에서 자주 치셨던 분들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왜 되게 낯익어요, 지금.
와, 그래서 오늘 굉장히 어려울 것 같아요.
어려울 것 같아요. 오늘.
예.
오늘 조금 쟁쟁할 것 같은데 그래서 오늘 약간 미니게임을
예. 네.
네.
조금 더 특별하게 준비해봤어요.
어떻게 해요?
약간 예전에는 한 번 치는 걸로 끝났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조금 특별하게 준비해봤거든요.
네.
미니게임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갈까요?
네,
가면 돼요?
가요.
가면 됩니다.
뿅 하면 사라지나요?
뿅 하면 됩니다.
자, 그럼 뿅 해볼까요?
<laughs>
셋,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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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야.
자, 우린 저런 거 하지 말자, 민망하니까.
자, 요번에는 미니 게임으로 3-3 게임을 저희가 준비를 했어요.
몸풀기 33 게임. 각 팀의 선수들이 한 명씩 나와 투구한다. 팀원들의 투구 점수를 합해 33점에 가깝게 만든 팀이 승리. 단 33점을 넘기거나 거터를 할 시 탈락.
아, 작전을 좀 짜야 되잖아. 33개 어떻게 맞출 거예요?
아, 잠시만요.
그래, 작전, 아니, 근데
작전을 좀 짜세요.
저희는 정확해요. 스트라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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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핀.
이미 작전 끝났어요?
이미 끝났어?
와, 그럼 여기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네 핀 쳐서 땡.
잠시만요.
아니, 세 핀 칠 거예요. 우리 에이스인데.
잠시만요. 제일 중요한 게 있어요. 이거는 33핀이 넘어가면 지는 거잖아요.
그렇지요.
그러면 늦게 치는 게 유리하죠. 여기 오버가 되면 우리는 한 핀만 쳐도 이기는 건데.
그런 말을 왜 다 가르쳐줘?
그걸 여기서만 얘기를 해야지.
아니, 그래서 홈핀 먼저 하라고 한 거예요.
생각만 한다기 말로 나왔어.
작전회의는 4시에 해야지.
그러면 가위바위보, 그래, 가위바위보 해.
그러니까 미리 형한테 얘기했어요. 가위바위보를 할까요?
누가 먼저 칠지.
누가 먼저? 누나가 할래?
자, 우리
자, 우리.
자, 아우.
여성분.
자.
가위가위보!
아, 좋아.
자, 먼저 시작.
자, 이 팀 먼저 치는 거 아니에요?
먼저 아니.
아이, 먼저.
계산을 하면서.
계산하면서. 누나가 초구 치고 세민이가 2구 치고.
일단은 8개씩 맞춰.
나 다음 소원을
아니지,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내가 3개 치면 되죠.
3개 어떻게 칠 거예요?
왼쪽에 3개를 치면 되죠.
괜찮아, 내가 어차피 스트라이크를 못 칠 거니까.
어렵지 않을까, 3개?
그래, 못 치니까 괜찮아.
치는 거 보면서 해요.
아니야. 우리 거는 33점만 신경 쓰자. 저 팀은 뭐 무슨 짓을 하든.
Nice.
Nice.
Nice. 갈 건지?
그럼 이제 24핀 남았어.
나이스, 나이스.
그럼 스트라이크 칠게요, 일단.
아, 치고 얘기해. 아유, 진짜. 저러면은 꼭 못 쳐요. 아이고, 판다, 판다.
좋아, 좋아.
좋아. 아니, 스트라이크 치는 게임이 아니야. 전략적으로 내가 아홉 핀 치라 그랬잖아. 알았어, 내가 두 번째 할게요.
아니, 왜 너.
와.
아야.
7개.
7개.
그러면 16개.
그러면 16개.
자.
8, 4, 32 나쁘지 않아.
16점.
16개.
자, 다음.
아니야, 좀 적게 치자.
아껴 쳐야 되는데.
야, 적게 쳐야 돼. 야!
20개 치면 이제 애매해지.
야, 그거 애매하지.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알았어, 미안해. 내가 이게 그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잠깐만, 3, 3이지.
자.
그럼 13핀 남았어.
자, 우리 20점.
앉아봐, 일단 앉아봐.
16점, 20점.
나이스!
8개. 9개.
24점. 스트라이크 안 치면 되잖아.
스트라이크 안 치면 돼요.
제가
24점.
7개만 칠게요.
아니야, 3개만 치래.
7개 칠게요. 7개 칠게요.
누나 미안한데, 뭘 얘기하든 그렇게 못 쳐.
3개 어려워요. 나 7개 자신 있어.
그냥 쳐.
7개 쳐, 그럼.
7개 자신 있어? 오케이.
아니야, 3개만 쳐봐.
또 스트라이크 막 나오는 거 아니야?
이게 뭔가
오, nice.
원투를 친 건데.
One two. One two.
스트라이크인데! 야!
그러면은 29개 4핀 쳐야 돼.
4개. 4개 애매하다고, 4개.
너무 어려운데?
지훈이 형 파이팅!
9개.
9개 파이팅!
야, 스트라이크를 치면 골치 아픈데.
아, 그러면 안 돼요, 형.
헤드를 맞. 그러니까.
버터하면 빵점.
버터하면 안 돼요.
저희 버튼 아니야?
됐다.
9개는, 9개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아!
아, 괜찮아. 나쁘지 않아.
많어.
몇 개야, 몇 개야?
7개. 그러면 지금 31개.
7개.
다 하면 완전 제대로 이기는 거.
제발. 제발.
어?
좋은데?
이러면 진 거잖아.
우리 넘었지, 우리.
진 거잖아. 그냥 진 거야.
우린 넘었지.
네. 아, 뭐 하는 거야?
아예 엄지 안 빠졌어.
뭐야, 진짜. 아니, 여기 몇 년인데 엄지 탓을 하고 있어요, 지금. 잠깐만.
아니 나한테 그래.
아니, 그래도 몇 년인데.
아니, 니네가 너무 많이 쳐서 그런 거잖아.
아니, 여기 구력이 몇 년인데 엄지 탓을 하고 있어요, 지금.
첫 투구 시작할 메인 게임 순서 정하시면 되고요.
네.
저희도 순서 정하면 되거든요.
근데 저 한 번 더 찬스가 되게 큰 거기 때문에 우리가 진짜 무조건 연승으로 가야 돼.
쟤네들 무조건 나 할 때 쓸 거거든. 왠지 느낌에.
내가 봤을 때 경신이 2번
그러니까 내가 초구 칠게. 내가 1번 나갈게. 어. 어차피 6선승이니까 한 바퀴는 돌 거야. 두 바퀴째만 전략적으로 가자고. 자, 우리 입 모양을 읽어봐.
다 들려, 다 들려.
아, 다 들렸어요? 다 들렸어요?
왜? 물 마시고 있는데 왜요?
벌써 포기한 거 아니시죠?
네. 아유, 아니에요.
치는 거 보니까 이길 것 같아서 편하게 하기로 했어요.
다 했습니다. 예. 자, 첫 투구자 일어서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동기끼리. 이야, 동원기 최고 아이가.
이러면 안 되는데 골치 아픈데.
좋습니다. 누가 먼저 칠까요? 가위바위보 할까요? 아, 형이 그러면은 형이 먼저 치세요.
원하시는 대로 하세요. 아, 예. 아, 멀리서 왔는데.
네. 네네네. 아, 좋습니다. 형이 먼저 치시고.
그거 아셔야 돼요. 6패 하면은 두 분은 못 치고 그냥 갈 수 있어요.
네.
네, 한 번만 치고.
아, 한 번만 치고.
아, 우리 찬스 있으니까.
그러네.
그럼.
근데 진짜 오늘 분위기가 좀 싸하긴 하다.
그러니까 뭔가 이상해.
분위기가 먼저 싸해.
첫 패를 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 오프닝 때부터 뭔가가.
왜?
아, 근데 그런 생각 많이 하면 안 돼.
좋아. 아, 밀려.
아니, 요번에 써도 돼.
아, 요번에 써도 되잖아요.
네, 써도 돼요. 써도 돼요.
네. 일단 치고 오세요.
오케이.
아, 근데 약간 나는 예능신 도와주나 봐.
그러니까 얘는 알아서 못
뭐
상대가
상대가 알아서 자멸하게
근데 치고 얘기해.
갑자기 바뀌어.
너도 어떻게 될지 몰라.
이것도 잘 쳤잖아. 이것도 잘 쳤잖아. 아니, 뭐 어떻게 해야 돼? 아니, 찬스를 쓰던가요? 찬스를 쓰던가? 어떻게? 찬스를 쓰던가요? 찬스.
야, 안 쓰셔야 되면 찬스를 쓸 이유가 없지, 바보야.
안
되지.
안 쓰지.
자, 1대0. 앉으세요.
하면 안 던지고?
아니, 이미 끝났죠. 이거는 때문에.
스트라이크
할 수 있을 것 같아.
아, 안 됩니다. 예, 앉으세요.
아, 너무 아쉽겠다.
아니, 봐봐.
자, 두 번째. 하나, 둘, 셋.
둘, 셋.
아유.
아!
아유.
여기는 평상시에 직원으로서 채연 누나를 또 굉장히 좋아했던 직원이거든요.
그렇죠. 예, 많이 보잖아요.
그래서 자, 누가 먼저 칠 거예요, 그러면?
예.
제가 먼저 치겠습니다.
아, 먼저, 오케이.
아, 좋은 선택이야.
예.
나 오늘 문제네. 손이 지금 나.
핑계 대지 마. 아우, 진짜.
아, 오늘 미리 밑밥 깔아놓은 거야.
그래도 스트라이크 치잖아.
오!
잘 쳤어.
빠바바바바바 빠바바바
괜찮아, 우리 정훈이가 있으니까.
나 나나나 나나나나나.
들어와, 야, 들어와, 들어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세레모니 내가 해야지, 네가 해.
알았어, 알았어.
그래.
어수선한 게.
자, 정훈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니 근데 이쪽에서 스트라이크 칠 수도 있으니까.
그래.
아, 나 사실 조금 두꺼웠거든.
아, 그렇지. 지금 이긴 게 아니잖아.
맞아, 맞아, 맞아.
어.
그리고 여기 볼링장을 잘하는 친구라 칠 것 같아.
그렇지.
회전 봐.
잠깐만, 찬스를 쓸 거야, 안 쓸 거야?
아, 안 쓰지.
안 스트라이크야.
스트라이크는 안 쓴다니까. 자, 저쪽은 세민이가 구멍이라 그랬어. 자, 우리 화이팅.
아까 허창민 씨가 굉장히 막강했어.
그치.
10년.
스텝이. 우와.
엄청 화려해.
야, 나 저거 본 거 같아.
아니, 덤리스들의 특징이.
자, 그러면 살짝 내려서 좀 여유 있게 쳐볼까? 러프하게?
얘 실수해놓고 그 얘기하는 거 아니야?
쟤 실수로 스트라이크 치고 또 쟤.
봐주는데?
와! 야!
이렇게 쳐도 6개야.
아니 이렇게 하면 무조건 1패지. 다 지칠 거 아니야.
야, 이러면 무조건 찬스권을 써야지 우리가.
어렵게 해야지.
아니지, 어차피 지금 카바인데 그 찬스를 쓸 필요가 없잖아.
아, 그렇지.
아, 그렇지.
카바까지 해야 되는 거지.
아, 그렇지.
카바까지 해야 되는 거지.
맞네.
카바까지 가려고 한 거야.
아니, 카바를 하고 얘가 카바를 못하면 그냥 이기는 거야.
근데 이게 왜냐면 8개 정도 쳐야지 얘네들이 긴가민가하고 쓰갖고 네가 이길 가능성이 있는 건데.
그 정도까지 능력이 안 되니까 그렇지.
근데 6개는
내가 단적이야. 이렇게 하나밖에.
8개는 쳐야지.
타면 찬스 있을 거야.
오.
그러면 몇 점인가요, 여기?
일단 스페셜 해보고.
여기는 이제 8점이죠.
8점이야, 여기.
8점. 아유.
8점. 네.
두 개만 치면 동점인데.
동점이면 다시 해야 되니까.
저게 다락 돼야 되거든. 다락 해야 돼. 다락.
아.
한번 쓸게요. 내가 위에서.
7개 스페셜이만 하면 이 팀이 이기는 거예요.
그래, 커버할 수 있어. 찬스.
아, 찬스. 자, 여기 찬스
찬스.
오케이. 자, 찬스.
썼습니다. 이게 한 번만 쓸 수 있는 거예요.
네. 이제 여기서 썼어.
1인당 한 번 아니었어요?
아니.
아니야.
아, 1인당 한 번인 줄 알았네.
아니.
이거는 볼 달라는 소리지.
한 번.
골 주세요.
한 번.
자, 6핀 커버도 되니까 편하게 쳐.
아, 어떡해. 이거 커버 못하면 어떡해.
오, 아까 이기는 거야.
그러니까.
카운트 이기는 거야, 이거.
자, 커버해. 괜찮아. 세 핀만 잡으면 돼.
근데 이거 커버할 수 있어.
아, 여기 지금 당황하셨어.
저건
얼굴 엄청 빨개졌어, 지금.
커버할 수 있어.
이거
열 받으신 거 아니시죠?
저 여기 마이크 잠시 음소거 시켜주세요.
예.
욕 나올지 몰라요.
예, 화나신 거 아니시죠? 방금 뭐.
이거는.
지금 마이크 여기 음소거 돼 있.
이게.
안녕하세요. 저는 허창민이고요. 덤리스 구력은 한 10년 정도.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와우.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자, 3대 0.
아유.
진짜 잘 들어갔는데, 아.
자, 네 번째. 어떻게. 근데 잘 치셔. 여기 중에 제일 잘 치는데?
그치. 아마 제일 많이 치실걸?
덤리스 팀에서, 아니, 덤리스 팀에서 덤리스 아닌데 제일 잘 쳐.
우와.
오.
됐어.
오, 좋아, 좋아.
아홉 핀.
9핀이면 훌륭하다.
야, 여기서 또.
여기서 제일 많이 쳤네, 9핀이면.
잘 부탁드려요.
잘 치시네.
<laughs>
불안했어. 9개, 9개.
역시.
아니, 나 또 한번 쳐보려고.
아, 한번 쳐보려고.
확실해? 일부러.
분량 빼려고.
확실해?
아니,
오빠 오늘 약간
근데 저렇게 남기기 되게 어려운데, 한 핀.
나 오늘 이상해.
오빠 오늘 이상해.
누나, 오늘 내가 볼 때는 우리 세 명이 가봐야 돼.
오빠 오늘 엄지.
손이 엄청 부었어.
아니, 어떻게 하느니?
안 도와주네. 오빠 마음 놓지 마. 마음 놓지 마.
아니, 나 저 핀을 미스해본 적이 한 번도 없어.
그러니까 마음 놓지 마.
아, 경신이 형 예능으로 한번 가주세요. 아,
드디어 이제
이제 갑자기 가주세요.
예능으로 한번 가주세요. 아.
예능 한번 나왔다, 예능.
마음 놓지 마라.
냉정해.
아, 네.
4대 0.
4대 0입니다. 아, 자리를 한번 바꾸실까요? 네.
순서 정하시면 됩니다.
순서 정하셨어요?
자, 입 모양 보고 경신이 형 나갈 때 나가는 걸로. 자.
아니, 이렇게 자꾸 이렇게 자꾸 이렇게 쳐다보니까.
이제
자,
야, 상민이 두 번 쳤으니까 상민이가 4번?
그러니까
4번으로 가자.
자꾸 왜냐면 내가 우리 제작진들 계속 부르는데 아는 사람들만 부르는데.
아니, 우리 두 번밖에 못 쳐요, 이제.
아니지. 다시 4승 하면 되지.
아, 얘기면.
그럼 하면 더 치는 거니까.
모르는 사람도 많잖아.
어차피 이길 셈이 치는 거니까.
오케이? 다섯 번째 투구자. 하나, 둘, 셋.
둘, 셋.
아, 이게 되게 프로들이랑 많이 붙어. 아니, 나한테.
집중 좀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예. 어!
오늘 좋아.
또 잘났어.
야.
와!
아니야, 스페셜이 남았어요.
한 번 남아서 그 7번이니까 괜찮아.
형, 스트라이크만.
앉아 계세요.
한 번 남아서 그 7번이니까 괜찮아.
형, 스트라이크만 치면 돼.
아, 땀나 하나.
아유, 아웃핀인데, 아유, 프로님.
좀 보고 치면.
됐다.
안쪽으로.
됐다.
안쪽으로.
와! 와!
이야, 프로의 자존심을 지켰어. 와, 1승 했어.
이란 씨 어떤 먼저? 뒤에?
먼저요.
먼저 치세요.
네, 감사합니다.
민아, 우리가 빨리 연승을 하고 메이크업 아티스트를 불러야 돼.
아, 메이크업, 헤메컵.
헤어컵.
헤어컵.
헤매.
스드메.
헤어컵이래.
스드메라 그랬지.
무슨 어디 장가 가세요?
드레스도 불러야 돼?
스튜디오도 섭외하는 거야? 스트라이크 칠 것 같으면 잘 치죠.
근데 여기 밀리는 거 모르잖아. 내가 볼 때는 옷이 나.
그렇지, 그렇지. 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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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어.
아우.
아, 우리 찬스 없지? 찬스 없지. 찬스 썼지.
아, 도대체 찬스를 몇 개 쓰시려고 그러는 거예요?
1인당 한 개.
아니, 아직 스트라이크
괜찮아.
세 개 잡으면 돼.
세민이가 미스할 수도 있으니까.
너무 밀리는 거.
아니, 아직 스트라이크 남아 있으니까.
세민이가 스트라이크를 안 하기만 바라면 돼요.
최선을 다하는 게 매너인 것 같습니다.
자, 커버할 수 있는데.
자, 5대1이에요, 5대1.
커버할 수 있는데, 우리.
저희가 알아서 할게요.
너무 긴장해가지고.
아, 근데 제일 잘 치셨어요.
근데 이게 확실히 그 연습 투구할 때랑 요이 당하면 확실히 다르죠.
너무 힘들어요.
아, 부담되고.
아우, 야, 나 두 번째 스트라이크 못 쳤으면 어쩔 뻔했냐.
그래도 1승 있어.
아, 1승 했다.
세 번째.
자, 하나, 둘, 셋.
아유.
누구부터 칠까요? 내부터? 아, 오케이, 알았어.
내부터?
내부터.
내부터?
내부터?
내부터. 나 먼저, 나부터 갈게요. 자, 여러분, 세계 최초로 no look 볼링을 보여드릴게요. 알겠죠?
자, 형 유튜브에서 많이 한 거 아니야?
세계 최초 아닌 것 같은데.
많이 했어, 다른 선수들이.
No look 볼링.
나왔어. No look 볼링 처음 만든 게.
갑니다. 자, no look 볼링. 여러분, 저를 보세요. 저를 보시면 돼요.
에이.
놀랄라.
무패시나. 아유, 너무 잘한다.
아직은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지.
아직은.
아유, 그럼. 잘했지.
와, one two? 됐어, 됐어. 와, 됐어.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네, 확실히 그 카메라가 있으니까 느낌이 좀 많이 다르죠?
예, 카메라 처음 찍어보는데.
아, 왜 이렇게 목소리가 주눅 들었어요? 자신 있게 말해요, 아까처럼.
아까랑 달라졌어요. 이길 줄 알고 좀 까불었는데 이게 아니었어요. 죄송해요.
왜냐면 저희가 다음에 또 기회가 있으니까 네, rematch 할 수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그때까지 연습을 많이 해주시면 되고.
네.
자, 우리 구독자분들 볼링마스터즈 좋아요 그리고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오늘 지셨으니까 여기도 홍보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네, 저희도 열심히 좋아요, 구독하고 홍보 많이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전 국민이 볼링을 사랑하는 그날까지 저희 볼링 마스터즈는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외치도록 하죠. 볼링 마스터즈!
와, 드디어 저희가 5승.
우리의 이렇게 기쁨은 언제까지 갈까요?
다음 팀이 진짜 세요. 올 왼손잡이에요.
안녕하세요. 우리는 판타스틱 뭐예요?
와, 나 갑자기 긴장돼.
에이, 긴장하지 마. 제발, 제발, 제발.
두꺼워, 두꺼워.